죄송합니다만 왕자님은 일이 있어 자리를 비우셨습니다. 무슨 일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병사를 이끌고 즉각 로데론으로 귀환하라는 칙령을 전하러 왔소. 우서경이 폐하를 설득해 이 원정을 중지하도록 했소.
그냥 떠나란 말씀이십니까?
그렇소. 헌데 이곳에서 해안으로 가는 길을 언데드가 장악했다고 하더군. 배로 돌아가려면 다른 길을 찾아야 할 거요.
망할 놈의 언데드. 제군들, 숲을 가로지르자.
부관, 왜 다들 위치를 벗어났지?
왕자님, 폐하께서 우서경의 청에 따라 회군을 명하셨습니다.
우서가 내 부대를 불러들여! 빌어먹을! 병사들이 떠나면 어떻게 말가니스를 잡으란 말인가? 병사들이 해안에 도착하기 전에 배를 불태워야겠어!
그건 너무 심하지 않나?
완전히 불태워버려라! 임무를 마칠 때까지 아무도 돌아갈 수 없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표적을
언데드를 돌파하려면 병사가 더 필요합니다.
저쪽에서 용병 야영지를 봤네. 병력을 조금 더 고용할 수 있지 않을까?
다 끝난 싸움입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위험한 상황인가?
당장 싸우러 가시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디로 갈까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빛과 함께하리라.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안 그런가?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한번 해볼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안녕하쇼.
명예를 위하여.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과 함께하리라. 망할 우서 때문에 이런 짓까지 해야 하다니.
다 때려눕힌다.
내가 죽여드릴게. 내가 죽여드릴게.
위험한 상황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안녕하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렇게 하겠다.
어디로 갈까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과 함께하리라. 위험한 상황인가? 좋은 생각이다. 명예를 위하여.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과 함께하리라.
안녕하쇼.
위험한 상황인가?
어서 갑세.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로 갈까요? 난 죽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난 준비됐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과 함께하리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좋아. 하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배가 남아있다. 그렇게 하겠다.
어디로 갈까요?
위험한 상황인가?
이동 개시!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과 함께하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예를 위하여.
안녕하쇼.
위험한 상황인가?
당장 싸우러 가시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난 준비됐네. 어서 갑세.
위험한 상황인가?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빛과 함께하리라.
안 그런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안녕하쇼. 어디로 갈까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과 함께하리라.
난 준비됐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안녕하쇼.
위험한 상황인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다 때려눕힌다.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디로 갈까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안녕하쇼. 잽싸게 끝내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무슨 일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안녕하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안녕.
위험한 상황인가?
당장 싸우러 가시죠.
무슨 일이야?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디로 갈까요?
안녕. 간다고. 그거 괜찮네. 나를 봐줘. 응, 와, 안녕.
빛과 함께하리라.
어디로 갈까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다리 좀 움직여.
위험한 상황인가? 좋은 생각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안녕하쇼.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어서 갑세.
어디로 갈까요? 이거나 먹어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뭘 쳐다봐? 당장 싸우러 가시죠. 얼른 말해.
위험한 상황인가? 위험한 상황인가? 빛과 함께하리라.
안녕하쇼.
무슨 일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해보세나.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로 갈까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당장 싸우러 가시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좋은 생각이다.
안녕하쇼.
위험한 상황인가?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어디로 갈까요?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과 함께하리라.
당장 싸우러 가시죠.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안녕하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잘했다. 배가 이제 한 척 남았어. 빛과 함께하리라.
당장 싸우러 가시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위험한 상황인가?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로 갈까요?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그래, 바로 이거야.
위험한 상황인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난 준비됐네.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안녕하쇼.
빛과 함께하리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안녕하쇼. 당장 싸우러 가시죠.
어서 갑세.
어디로 갈까요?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디로 갈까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손으로 녀석아. 지금 간다.
빛과 함께하리라.
당장 싸우러 가시죠. 안녕하쇼.
위험한 상황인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빨리빨리. 같이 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자네 인간치고는 느리구만. 안 그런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어디로 갈까요?
물론이지. 그렇게 하겠다.
안녕하쇼.
빛과 함께하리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당장 싸우러 가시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디로 갈까요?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안녕하쇼. 박격포 맛 좀 봐라. 박격포 먹어.
위험한 상황인가?
당장 싸우러 가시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아서스 왕자님?
서둘러라 전사들이야! 이 흉악한 것들이 배를 불태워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단이 사라져버렸다. 로데론의 이름으로 놈들을 처단하라!
망할 짐승들!
모두 죽여라!
배가 모두 파괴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다들 잘 들어라. 이제 적을 쓰러뜨리지 않고서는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다. 이 황량한 땅에서 함께 승리하거나 함께 죽는 일만 남은 것이다. 그러니 기지로 돌아가 임무에 충실하라.